네, LA 한인타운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라는 육각길 부근에서 혹시 발레 주차해 봤습니까? 최근에는 10달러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점심 한 끼 식사 비용이 발레 주차 비용입니다. 김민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 중심지인 육가와 알렉산드리아 부근. 한 상가 발렛파킹 요금이 최근 들어 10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Validation 확인을 받으면 7달러지만 그마저도 너무 비싸 이용객들은 당황스럽기까지 합니다.
사실 한인타운 내에 거의 2불, 3불 정도 하는데 7불은 비싸기도 하고 그냥 지나가다가 아, 이거 7불 너무 비싼데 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죠.
발렛비가 점심 한 끼 가격에 육박하면서 방문 자체를 꺼리는 소비자들도 적지 않습니다.
가족들하고 외식하려고 몰을 찾았다가 발레피가 너무 비싼 거예요. 다른 데만 해도 2, 3불인데 막 두세 배씩 되다 보니까 식사할 엄두를 못 내고 주변을 갔다가 뺑뺑 돌다가 도로 간 적이 있습니다.
더구나 발렛을 맡겨도 겹겹이 주차하는 바람에 차가 손상되진 않을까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차를 너무 이렇게 겹겹이 주차하다 보면은 손상이 될까 하는 걱정이 많아서 어떨 때는 맡기고 싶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좀 상당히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일부 몰 주차장은 저녁 시간뿐만 아니라 점심시간까지 발렛파킹 요금을 내야 되는 실정이어서 소비자들은 더욱 짜증스럽습니다.
발레 파킹비는 어찌 보면 서비스 차원인데 7, 8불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스트리트 파킹도 한 적도 많아요.
발렛파킹 없는 곳을 찾기가 더욱 힘들어지는 한인타운. 한인들은 외식의 즐거움보다는 주차부터 먼저 걱정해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LA에서 SBS 김민우입니다.